김연경, 아시안게임 해설위원 도전 편하게 들을 해설 하고파. 대구 선수 출신 김연경이 처음으로 해설위원을 맡게 된 소감을 밝혔다. 입력 2023년 9월 1일 17시 6분. 뉴스1 안태현 기자, 배구 선수 출신 김연경이 처음으로 해설위원을 맡게 된 소감을 밝혔다. 1일 오후 KBS 항저우 아시안게임 해설위원 간담회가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됐다. 이날 자리에는 박찬호, 박용택, 이영표, 김연경, 최나연, 양동근이 참석해 제19회 항저우 아시안게임의 해설위원을 나서는 소감을 밝히며 각오를 다졌다. 이날 김연경은 배구 해설위원으로 나서며 처음으로 해설을 맡게 된 것에 대해 굉장히 유니폼과 상황이 어색하다라며 긴장도 많이 되고 설레기도 하다. 편하게 들을 수 있는 해설을 하고 싶다라고 말했다. 마찬가지로 양동근은 농구 해설위원에 나서는 것에 대해 어깨가 무겁다라며 농구 팬들에게 보다 쉬운 설명을 하기 위해 공부도 많이 하고 있고 영상도 많이 보고 있다라고 얘기했다. 골프 해설위원 최나연은 저도 해설은 많이 해보지 않았지만 골프를 설명하는 걸 좋아해서 이번 해설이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한편 제19회 항저우 아시안게임은 오는 23일부터 10월 8일까지 중국 항저우에서 개최되며 45개국이 40개 종목에 참가할 예정이다. 김연경, 아시안게임 해설위원 도전 편하게 들을 해설 하고파. 대구 선수 출신 김연경이 처음으로 해설위원을 맡게 된 소감을 밝혔다. 입력 2023년 9월 1일 17시 6분. 뉴스1 안태현 기자, 배구 선수 출신 김연경이 처음으로 해설위원을 맡게 된 소감을 밝혔다. 1일 오후 KBS 항저우 아시안게임 해설위원 간담회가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됐다. 이날 자리에는 박찬호, 박용택, 이영표, 김연경, 최나연, 양동근이 참석해 제19회 항저우 아시안게임의 해설위원을 나서는 소감을 밝히며 각오를 다졌다. 이날 김연경은 배구 해설위원으로 나서며 처음으로 해설을 맡게 된 것에 대해 굉장히 유니폼과 상황이 어색하다라며 긴장도 많이 되고 설레기도 하다. 편하게 들을 수 있는 해설을 하고 싶다라고 말했다. 마찬가지로 양동근은 농구 해설위원에 나서는 것에 대해 어깨가 무겁다라며 농구 팬들에게 보다 쉬운 설명을 하기 위해 공부도 많이 하고 있고 영상도 많이 보고 있다라고 얘기했다. 골프 해설위원 최나연은 저도 해설은 많이 해보지 않았지만 골프를 설명하는 걸 좋아해서 이번 해설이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한편 제19회 항저우 아시안게임은 오는 23일부터 10월 8일까지 중국 항저우에서 개최되며 45개국이 40개 종목에 참가할 예정이다.